지난해 주거환경 개선 사업으로 만든 주민공동이용시설 운영에 대한 아쉬움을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보도 이후에 은평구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도 이 문제가 거론됐고 은평구는 대책을 고민하겠다고 했는데요. 1년이 지난 지금은 어떨까요? 뉴스 AS에서 살펴봤습니다. 손성혜 기자입니다.
도시재생 사업으로 만든 주민공동이용시설을 주민이 공동체를 꾸려 직접 운영하는 건데요. 현장을 둘러보니 아쉬운 점이 많습니다.
신사2동 주민공동이용시설입니다. 코로나19로 4개월 넘게 문을 못 열고 있습니다. 문제는 코로나19가 아니더라도 대부분 문을 닫고 있어 주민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없다는 겁니다. 건물에는 카페와 목욕탕, 독서실, 게스트하우스가 있습니다.
문이 좀 많이 잠겨 있으니까 안 됐고 그래서 이용을 못 했는데 많이.
아이고, 가족집 바가지 목탕에 바가지 목탕 사옥이 다 한판 안 나 있고 누가 가나요?
보니까 어르신들 가끔 모이시고 뭐 회의도 하시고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런 정도는 봤어요.
1년 전이나 지금이나 별반 달라진 게 없는 상황입니다. 주민공동이용시설은 도시재생 영역인 주거환경 개선 사업으로 만들었습니다. 건물 소유권은 서울시에 있지만 시설 관리와 운영은 주민 공동체가 하는 시스템입니다. 주민 공동체 활성화 목적으로 주민이 시설을 직접 운영하면서 생긴 수익을 시설에 재투자하는 방식인데 어려움이 많습니다. 게스트하우스만 겨우 운영되는 정도입니다.
이거 하면 적자인데 그 돈을 누가 다 해결합니까? 앞에도요, 저기 누가 사람이 붙어서 해야 되는데 전부 직장살이 하고 저녁이나 들어오는데 카페를 어떻게 운영합니까?
이렇다 보니 카페 등 이용률이 적은 공간은 경로당 등 필요한 시설로 용도를 변경하고 싶은데도 쉽지 않습니다.
내가 그걸 건의를 했더니 경로당은 또 안 된다네요. 또 용도 변경 또 해야 된다고.
관할 지자체나 서울시는 뾰족한 대책이 없어 보입니다.
이게 이제 서울시 건물이다 보니까 뭐 주민들도 마음대로 못하고 저희도 마찬가지고 일단은 올해는 조금 더 지켜보고 이제 지금 이제 공사하고 좀 정리가 되면은 하반기에는 좀 더 다른 접근을 해봐야 되지 않나.
활성화를 할 수 있는 그 서포트를 좀 해드려요. 예, 그래서 만약 그렇게 해도 안 된다, 못 한다고 하신다면 그때는 이제 뭐 사용 이제 못 하시게끔 해야겠죠. 아직.
수억 원을 들여 만든 공공시설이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시설로 남지 않으려면 무엇이 필요할지 행정당국의 고민과 역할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문을 열어놓을 수도 없고 닫아놓을 수도 없고.
헬로티비 뉴스 손성혜입니다.